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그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 시간 또 말씀을 통해서 여러 가지 교훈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 앞에 더 신실한 자로서 우리가 연단받고 귀한 믿음의 교제 나눌 수 있도록 세상에서 또한 교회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달란토 역할을 제대로 감당함으로 더 많은 자들을 맡기운 바 된 그런 충성된 자로 쓰임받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도와주시옵소서. 귀한 축복 거룩게 귀한 성결의 시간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음, 자, 먼저 십팔 절 먼저 나누겠습니다. 곧 그물을 버려두고 어, 따르니라. 자, 이제 예수님이 우리를 일꾼으로 그 부르시는 주님을 어, 바라볼 수가 있죠. 네, 우리가 일꾼이라 그러면 예수님의 제자만 생각하는데, 아, 여러 일꾼들이 있죠. 세 가지 종류, 목사님 같이 전임사역자, 그리고 또 이 파트 전도사와, 전도사와 같이 그런 바울이 그랬죠. 평일날은 직장을 가지고 주일날엔 복음을 전도하고 이렇게 파트 사역 같은 일을 했죠. 그리고 전임 사역은 베드로 같은 그런 제자들이 많이 맡았고요. 세 번째 일꾼들이 있죠. 이게 평신도, 어, 사역자들이 그러한 일을 감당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 시간은 이게 평신도 세 큰 유명한 세 인물이 있는데, 그 미국에서는 제일 유명한 인물이 록펠러와 같은 평신 사역자가 있죠. 그 록펠러가 세운 교회의 숫자가 오천 개나 된다 그래요. 오천 개의 그런 교회를 세운 사역을 감당했었고, 또 유명한 교훈들이 있죠. 이 세 분 교훈 하나 살펴볼 텐데, 그분이 한 말이 있어요. 어머니에게 돈은 물려받지 못했지만 부자가 될 수 있는 신앙의 유산을 받았습니다. 라고 그러죠. 그래서 어머니에게 받은 제일 중요한 그 십일조 드리는 것. 그, 그 뭐 제가 추가적으로 얘기를 드리자면, 음식의 십일조 같이 일주일에 한 세 끼 정도 금식하는 것도 십일, 음식의 십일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새벽 예배 드리는 것, 그건 하루의 첫 시간, 제일 중요한 첫 시간을 주님께 먼저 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시간의 십일조, 새벽 예배 드리는 것, 또 그 말씀을 읽는 것도 그 더 중요한 게 말씀을 매일 읽는 거죠. 그래서 말씀의 십일조, 시간의 십일조, 물질의 십일조 드리는 것이 온전한 십일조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드림을 통해 가지고 이 모든 것이 나의 것이 아니고 시간과 물질, 아, 그리고 음식 다 모든 것이 하나님 거라는 그런 신앙의 고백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이와는 바-, 미국에서 좀 정반대의 신앙 인물이 있어요. 케네디 같은 사람인데 형식적으로는 이 천주교 신자라고는 하지만 에, 되게 유명한 목사님을 초대해가지고 그 복음이 무엇인가라 그렇게 초대를 하려고 그랬는데 초대를 받지 못하고 이렇게 암살을 당했다 그래요. 그래서 케네디가 한 그런 반신앙적인 모습은 미국에 있는 모든 채플을 다 없애버렸죠. 미국은 청교도 국가이기 때문에 모든 그 지역 지역마다 학교 학교마다 예배를 드리, 학교마다 예배를 채플을 드려야 되는데 그 채플을 다 없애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머리에 총을 맞고 암살을 당했죠. 또 우리나라에도 평신도 사역자 중에서 유명한 신앙 인물이 있죠. 대표적인 두 사람이 이승만 대통령이에요. 이승만 대통령 때는 어, 개화기 시절이라 가지고 하여튼 여러 가지 이유로 이렇게 감옥에 갇히게 되었는데, 감옥에 갇히게 될 때 그분이 한 고백이 있어요. 어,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이 나라가 살 수 없다라고 그렇게 신앙 고백을 했죠. 그래서 미국에 가서 여러 가지 도움을 청해가지고 북한이 내려올 때 미국한테 도움을 요청해서 어, 북, 북한의 그런 빨갱이화가 되는 것, 무신론화가 되어진 것을 막는 큰 역할을 했죠. 그의 고백대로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이 나라를 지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서울을 수복할 때 맥아더 장군과 맥아더 장군이 친구라는 것들을 대충 알고 있는데 같이 주기도문을 외웠다라고 그런 제 기억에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렇게 제헌국회, 국회를 그렇게 나라를 세우고 국회를 세울 때 목사님께 그 기도를 부탁하였다 그러죠. 그리고 우리나라에 국가조찬 기도회가 있죠. 신기하게 우리나라에 그런 신앙적인 종교 모임이 있는데 오직 기독교만 있어요. 국가조찬 기도회 그 모임을 만드신 분이 또 이승만 대통령이라고 합니다. 또 김구 선생이 또 유명한 교훈을 남겼는데 열 개의 경찰서를 짓는 것보다 한 개의 교회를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김구 선생이 유명한 격언을 남겼습니다. 어, 요즘에 애국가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는 그런 세태를 많이 보게 됩니다. 근데 이 애국가에 대해서 제가 종교를 짓자라면 애국가는 그 작사자, 작곡자들이 이렇게 깊이 있게 살펴보게 되면 애국가 자체가 문제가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작사자는 공식적으로는 미상으로 나와 있는데 여러 가지 설이 있죠. 어, 윤치호라는 분이 이 곡을 작사했다라고 그러죠. 근데 그 분이 나중에 친일을 했다 그래서 애국가를 바꿔야 한다라는 그런 얘기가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그 위키백과 이 사전을 자세히 보다 보면 윤치호의 동생인 윤치영이 이런 고백을 하죠. 에, 윤치호가 다니던 정동감리교회를 다녔는데 거기에 담임 목사님이 최병헌이라는 분이 있어요. 자, 이병헌이 아닙니다. 최병헌이라는 목사님이 그 애국가에 작사를 했다 그래요. 거의 대부분 후렴 부분만 그걸 좀, 어, 윤치호가 좀 다듬게 했지만 대부분은 목사님이, 최병헌 목사님이 이 곡을 많이 어, 지었다 그래요. 그래서 친일적인 이 윤치호에 대해서 너무나 이렇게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것을 애국가로 지정해도 되는가 했을 때에 그런 굉장히 민족주의자인 김구 선생이 허락하고 이걸로 해야만 한다라고 주장을 했었죠. 그리고 이천십 년에 국민의례 규정에서 어, 애국가를 국민의례 시 애국가를 부르거나 어, 연주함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진정한 애국가임을 공식적으로 선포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곡은 이렇게 노래 이렇게 높낮이 장단 높낮이 있죠. 이것을 안익태라는 분이 했다 그러는데 또 친일파 논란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친일 행각을 벌인 것이 천구백사십 년도예요. 근데 그 곡을 만들 때는 천구백삼십육 년이라 그러죠. 그래서 왜 미국에 있을 때 The Korean Student Bulletin인가 이런 한국 학생 게시판에다가 미국 학생 게시판에다가 이 곡을 올렸다 그래요. 천구백삼십 년도 그 친일 행각을 벌이기 전인 순수할 때 이 곡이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분이 팔일오 해방을 지나서 어, 교양시인 논개, 애국지사 추모곡, 한국무국 이런 애국지사적인 에, 민족주의적인 곡을 발표함을 통해서 어, 해방 이후 완전히 전향을 한 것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과거가 이게 없는 사람이 저희 없잖아요. 좀 부족한 모습이 있었더라도 전향을 하게 되고 순수한 시절에 그 곡이 지어졌기 때문에 애국가는 이렇게 흠잡을 것이 없다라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또 이 북한에서 조선인민주의공화국에서는 대한민국을 주권국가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애국가 연주를 거부하고 있죠. 오히려 애국가를 반대하는 것은 어, 이렇게 북한의 예, 편을 드는 거나 다름이 없다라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라고 하죠. 자, 야고보 헷갈리는 인물이죠. 야고보라는 여기 나와 있는 인물은 예수님의 열두 제자 인물인데 우리가 성경을 보고 있는 야고보서 있죠. 행위를 강조하는 야고보서. 자, 이 야고보서를 누가 만들었을까요? 지금 십구 절에 얘기한 이 야고보가 만들었을까요? 야고보서를?
자, 그 우리가 그 성경의 행위를 중시하는 그 야고보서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그것을 어, 썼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십구 절에 나와 있는 열두 제자 중 하나인 이 야고보는 어, 순교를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에 얼마 뒤에 저기 순교를 당했기 때문에 이 야고보는 그 야고보하고 상관이 없어요. 어, 순, 열두 제자 중에 제일 먼저 순교를 당한 아, 그런 야고보인 것을 기억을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 읽고 있는 행위를 강조하는 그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이고, 열두 제자인 십구 절에서 말하는 야고보는 어, 순교를 당했기 때문에 그런 야고보서를 제작을 할 수가 없겠죠. 예, 구분을 잘 해야 될 것입니다. 저 마지막 절에 보면 그물을 깁는데라고 써있죠. 자, 이게 그냥 읽고 넘어가기 쉬운데 그물을, 고기를 낚기 전이나 후에 하는 게 뭐죠? 그물을 음, 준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뜯어진 데가 없나 살펴봐야 할 것이고, 예, 잡고 나서도 그물을 이렇게 집어가지고 물고기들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어, 해야 되겠죠. 그물을 깁는 이 모습을 보면서 야고보와 요한이 굉장히 꼼꼼한, 어, 꼼꼼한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정말 이 처음과 마지막 준비, 그물을 저기 낚시질을 갈 때, 그물 그런 고기를 잡을 때, 준비할 때 그물을 깁고 또 마지막에 마무리를 잘하는 이들의 꼼꼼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하나님은 이들의 그러한 성격을 잘 사용하시는 것을 봐요. 이게 제일 먼저 순교하는 것도 야고보고, 야고보이고, 언젠가 얘기했죠. 제일 마지막에 그런 성경을 정리하는 요한계시록을 요한이 쓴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또 복음서 중에서도 요한복음이죠. 제일 마지막에 요한복음. 자, 이 요한복음도 저기 있는 이 요한이 제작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키아즘이라 그래가지고 병렬 대칭 구조로 아주 짜임새 있게 잘 구성이 되어 있다, 되어 있다 그래요. 그래서 놀라운 그런 병렬 대칭 구조로서 어, 촘촘하게 하나님의 복음을 주님 안에 잘 이해할 수 있게, 또 경탄하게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게 복음서를 잘 제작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 꼼꼼한 성격은 또 어떻게 보면 교회적으로 바라본다면 하나의 물고기, 하나의 우리 성도들이 빠져나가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꼼꼼한 성격, 또 성도들이 빠져나가지 않기 위해 사랑이 있어야 되겠죠. 그 처음에는 우리의 아들이라 그래가지고 굉장히 혈기 있는 사람이었는데 나중에 이 요한이, 사도 요한이 사랑의 사도로 어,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꼼꼼한 성격, 교회에서도 이탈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랑으로서 그 역할을 충실히 하는 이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딱 네 자로 얘기하자면 우리가 준마 정신을 가져야 되겠죠. 준비와 마무리, 모든 일에 있어서 준마 정신으로 어, 달란, 좋은 달란트를 남겨야 할 것이다. 묵상을 해봅니다. 자, 이십 절, 자, 마지막 절이죠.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자, 여기서 품꾼 한번 잠깐 생각을 해볼까요? 뭐 처음 된 자가 나중된다, 뭐 처음 일한 일꾼이 나중된 일꾼이 뭐 똑같이 받는다, 그런 일꾼을 많이 들어보잖아요. 근데 거기서 저는 일꾼 일꾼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일용직 노가다 저도 해본 적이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보면은 물고기를 잡을 때 잠깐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죠. 한, 일용직으로 도와주는, 물고기를 같이 낚아주는 사람. 그러니까 성경에서 일꾼이라고 했을 때, 품꾼이라고 했을 때 본문처럼 물고기를 같이 낚아주는 그런 일용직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그 일용직의 품꾼의 그 존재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죠. 배에 버려두고, 자, 이걸 보면 어, 세상의 일보다 하나님의 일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세상의 일이 다 필요 없다는 얘기 아니고, 이 배에 버려두고, 이 생사의 노동직을 버려두고 하나님의 일만 전심으로 하려는 그런, 그런 액션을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을 봤을 때 하나님이 강조하고 싶은 것은 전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삶의 모든 우선순위는 하나님이 먼저라는 것이죠. 어, 세상 일보다 더 중요한, 세상 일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최고의 우선순위, 하나님의 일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의 일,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 주일을 성수하는 것, 그것이 제일 중요한 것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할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일주일에 세 끼를 금식하는데 목금토를 금식을 해요. 왜냐하면 주일날 이렇게 밥을, 제가 밥을, 저녁밥을 늦게 먹으면 잠이 안 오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저녁에 밥을 늦게 먹으면 주일날 좀 실수를 할까봐 그래서 저녁에 이렇게 금식을 해요. 그래서 주일 중심으로, 어, 주일 온전한 예배 되기 위해서 주일 중심으로 삶의 우선순위를 정하는 게 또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이 우선순위를 깊이 있게 생각을 하니까 삶의 모든 해결점이 있어요. 자, 북한의 문제 도저히 해결을 할 수 없는 것 같죠? 자, 북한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비핵화가 문제가 아니에요. 비핵화도 문전, 물론 여러분들 알고 있는 기사 보면 나와 있죠. 비핵화를 해야 된다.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삶의 우선순위가 뭐일까요?
북한의 복음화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북한의 종교의 자유를 통해서 저는 트럼프가 비핵화를 북한에 강조하는 것이 아니고 종교의 자유를 다 필요 없, 없어요. 그냥 무조건 종교의 자유를 해줘야 된다. 그럴 때 모든 어, 경제적인 조건을 지원해 줄 수 있다. 그게 저는 맞는다라고 봐요. 자, 북한이 복음화가 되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크리스찬인 북한의 사람들이 남쪽을 이렇게 사람을 죽이러 내려올 거야? 그렇지 않겠죠. 그리고 김정은이가 예수님을 믿는다라면 자기의 권좌를 내려놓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이게 뭐 허구한 얘기 같죠. 자, 독일이 통일이 될 때 어떻게 되었죠? 기도를 어떤 큰 교회에서 사람들이 많이 기도를 하게 되었었고, 또 동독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동서독에는. 그리고 어, 이렇게 허물어진 그 됐을 때 굉장히 높이 있는 사람들이 막 총질을 해가지고 시민들을 죽인 것이 아니고 자기의 권좌를 내려놓았어요. 그 통일될 때 그런 사람들, 높은 사람들, 동독에 있는 사람 인터뷰를 하게 된, 뭐 보게 되면 내 자존심이 너무나 뭉개졌다. 그래도 나는 내려놨다. 왜 하나님 그 신앙이 있기 때문에 그런 넓은 마음을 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비핵화도 뭐 이렇게 중요하겠지만 삶의 우선순위, 복음이죠. 북한의 복음이 제일 먼저 갔을 때 통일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저는 확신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세베대를 아버지죠. 아버지를 버리고 야고보와 요한이 하나님 말씀을 하게 됐어요. 근데 이 모습을 보고 야, 부모도 버리고 이게 어떻게 기독교라는 게 그러냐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어, 그 당시 배를, 소, 배를 소유하기 때문에 품꾼을 고용했겠죠. 야고보와 요한은 어, 배를 소유했다는 걸 봐서 굉장히 부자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어, 부자이기 때문에 좀 나와도 그렇게 아버지가 어려움을 겪지 않았을 것이다. 그 인력이 빠져나와도 품꾼을 또 고용해서 뭐 거기를 잡으면 되기 때문에 어려움이 없을 것이다. 자, 그렇게 해서 부모를 공경하지 않은, 공경하지 않은 것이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거고요. 어, 예수님이 제자를 선택할 때에 농부를 선택하시고 어부를 선택하시고 어, 그리고 목동을 선택하시고 예수님 자체가 또 이렇게 목공소였죠. 굉장히 서민층이 많은데 예수님의 제자들 또 다른 두 번째 특징 하나는 서민이긴 하지만 굉장히 부지런하기 때문에 부유한 자들이 많았다는 것이죠. 베드로와 그 안드레는 또 배를 소유하고 있었고, 또 야고보와 요한도 배를 소유하고 있었고, 마가는 다락방을 소유하고 있었죠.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의 강남과 같은 거예요. 우리나라에 그런 빌딩을 소유한 거나 다름없어요. 굉장히 큰 다락방이 있었고, 그 레위는 어, 고, 세리 공무원이었어요. 높은 공무원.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공, 고위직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경제적으로 굉장히 괜찮죠. 누가는 의사였었고, 이게 굉장히 자기의 일을 충실히 한, 충성된 자기의 달란트를 어, 넉넉히 남기는 그런 훌륭한 어, 다 그런 부지런한 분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도 이러한 모습, 제자들의 모습을 본받아야 할 것입니다. 자, 누가복음 십구 장 십육, 십칠 절을 보면 작은 것에 충성하였던 자들에게 더 많은 것을 맡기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읽어드릴게요. 그 첫째가 나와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남겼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내가 자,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골 권세를 차지하라 하고. 자, 세상적으로도 이렇게 충성된 사람은, 부지런한 사람은 교회의 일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 정반대로 또 교회의 일에 이런 큰 이런 교회 일들을 충성하는 자들은 또 세상에서도 좋은 그 일들을 맡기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교회에서도 충성한 사람들이 세상에도 하나님께서 큰 것을 맡기셔서 큰 일을 감당하게 하시고, 세상에서 또 상호 보완적이죠. 세상 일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교회 일도 잘 감당할 것입니다. 자, 우리 교회도 지금 청년의 예배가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이렇게 어쩌면 작은 시험거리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어, 이렇게 뭐 의인들이 굉장히 귀하신 분들이 이렇게 조정을 하다 보니까 이 어려움이 계속 들 수가 있는데, 자, 계시록 이 장 십칠 절을 보면 뭐 사단이 시험이 줄 수 있고 의인이 시험이 줄 수가 있는데, 이런 환난 가운데 충성을 지키는 자에게는 주는 상급이 있어요. 제가 읽어드리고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몇 관을 네게 주리라. 이렇게 잘 지키고, 어, 충성된 자에게는 뭐 의인이 시험해 줄 수가 있겠고 여러 가지 환경이 있겠지만, 어, 기한이 지나면, 어, 생명의 관, 생명의 면류관을, 영생을 주신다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축복의 메시지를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은혜를 기억하는